자, 신차가가 일억 천삼백만 원에 육박하는 이십일 년형이 아닌 차량들은 삼 점 삼 터보와 오 점 영에서만 전자 서스펜션을 품고 있죠. 삼 점 팔이어도 전자 서스펜션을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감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고, 자, 십구 인치 멀티스포크 휠과 아, 실내가 또 너무 이뻐요. 썬루프까지 장착을 하고 있어서 오 인승에선 다 갖고 있습니다. 오늘 차량 가격이 정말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Melodies that chase away the dark. In the pulse, we find a spark. In the pulse, we
자, 하단부로 사이드 실 패널 쪽까지도 이렇게 깨끗해요.
strings of sorrow wrap around, brass cuts through a haunting sound. Piano notes
감가 다 받고 타기. <laughs> 그 작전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violins crescendo high, cellos hum a lullaby. In this moment we are free, turning night to symphony. We're
중요한 서스펜션 쪽. 자, 습기 현상 발견되지 않.
falling into rhythm lost in light. Melodies that chase away the dark, and the dark. In the pulse, we find a spark.
자, 좋은 조건으로 앞으로 마음고생하지 않을 좋은 차량. 가격은 영상 후반에서 공개해드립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입니다. 짜잔! 이십일 년형 G 구공으로 준비했습니다. 연비가 좋아요. 삼 점 팔 사륜, 옵션도 좋아요. Prestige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된 차량이고요. 자, 오 인승에서는 완벽한 옵션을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십 년 팔월에 등록이 되긴 했지만 어쨌든 이십일 년형이잖아요. 전자 서스펜션 품고 있는 차량이고, 자, 십구 인치 멀티스포크 휠과 썬루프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자, 굳이 사 인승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필요 없다는 분들, 오 인승으로 완벽한 옵션 찾고 계셨던 분들, 최대한 감가가 팍팍 이루어져 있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주행하실 수 있는 좋은 G 구공 찾고 계셨던 분들, 오늘 완벽한 차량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교환이 없습니다. 신차 출고 때 자기 본연의 바디를 갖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만 말씀드려도 우선 최고의 조건을 갖고 있는 G 구공임은 분명한 사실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십 년 팔월에 정식 등록이 된 이십일 년식 G 구공입니다. 삼 점 팔 사륜 Prestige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십 년에 등록이 되었다고 해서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연식은 이십일 년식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전자 서스펜션을 품고 있기 때문에 완벽한 주행감을 갖고 있는 좋은 차량이고, 오 인승에서는 더 이상 추가할 옵션이 없습니다. 미관적인 부분, 주행적인 부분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열부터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Prestige 등급답게 dual 모니터 확인이 되고 있고, 자, comfort가 지금 올라가 있죠. 자, 이 열에서도 통풍과 rest 기능 모두 사용 가능하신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일 열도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가 우선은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브라운 컬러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단조롭지 않습니다. 자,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해주는 좋은 차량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교환이 없습니다. 신차 출고 때 자기 본연의 바디를 갖고 있습니다. 때문에 성능 점검부상으로 무사고 차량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다만 용도는 있는 점 참고해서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닛 컨디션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큰 돌팀 현상 확인이 되지 않고 펄감 우수하게 잘 확인이 되고 있는 굉장히 깨끗한 보닛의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매우 좋아요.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자, 전면으로 보시면 제네시스 엠블럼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요 살짝의 벗김 현상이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겠고 하단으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G 구십의 자랑입니다. 이렇게 웅장하고 멋있고 스포티한 crest 그릴이 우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사이드로 몰딩부터 타고 내려오도록 합니다. 반짝반짝해요. 몰딩 벗겨짐 현상 스크래치 확인되지 않고 그릴 내부 안쪽으로도 몰딩의 이 깔끔함이 다 잘 살아 있습니다. 아주 우수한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면으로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 하단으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풀옵션이잖아요. 레이더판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나 하단으로 프론트 범퍼 쪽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범퍼 쪽도 굉장히 깔끔하게 주행을 잘 하셨더라고요. 블랙이기 때문에 좀 돌팀 크게 나면 좀 미관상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상당히 깨끗한 프론트 범퍼까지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헤드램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ull 엘이디 라이트로 확인이 되고 있고 지시등, 점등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밝기 패턴 모두 우수한 모습이고 측면부로 바라보면은 이렇게 깔끔한 헤드램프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가서 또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도 어, 깨끗하죠. 우선 눈부시면 무조건 합격이에요. 깔끔하고 깨끗하고 앞으로도 습기짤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습기가 차면 우선은 물방울이 맺히는 현상이 나오기 시작할 건데 그때는 돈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 차량 앞으로 걱정 없이 편안하게 주행해 주셔도 좋을 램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살펴봅니다. 깨끗해요. 좋은 모습이고 유리창 앞면으로 측후방 감지 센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유리창 썬팅 부분으로 살펴보고 있는데 어, 썬팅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썬팅은 좀 어두운 편에 속한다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카메라 돌려서 대각선으로 확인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살짝의 미세한 폭이 하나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외적으로는 깨끗해요. 자, 매끈함 유지 잘 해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의 자랑거리입니다.
자, 하단부로 사이드 실 패널 쪽까지도 이렇게 깨끗해요. 이 몰딩이 이렇게 우수하게 살아있는 게 조금 보기가 드문데 어, 이 차량은 하단에 사이드 실 쪽까지도 몰딩이 반짝반짝거림 유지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남들이 봤을 때 이렇게 멋있고 새끈한 G 구십. 자, 측면부의 모습 이런 모습으로 바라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타이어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부터 사이드로 스크래치 확인하는데 간간히 스크래치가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만 참고해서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자, 내부 안쪽으로는 예뻐요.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고, 자, 십구 인치 멀티스포크 휠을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돈 주고 이 미관적인 요소를 더욱더 증대를 시켜놓은 아주 멋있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내부 안쪽으로 디스크 상태도 큰 문제는 육안으로 확인되는 사항 없습니다. 자, 타이어는 벤투스로 확인이 되고 있고, 자, 타이어 tread는 미리 살펴봤습니다. 거의 새것 상태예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사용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잠깐 위쪽으로 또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서스펜션 쪽. 자, 습기 현상 발견되지 않고 건조한 곳에 굉장히 잘 주차를 해주셨구나. 요런 부분 추측할 수 있는 요소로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열석 ghost door closing입니다. 굉장히 우수하고 좋은 모습. 짜자자잔, 일열석 실내 문을 오픈을 했습니다. 또 오늘도 <laughs> 자, 꽁꽁 싸매가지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laughs> 관리 또 이렇게 적극적으로 잘해주고 있는 좋은 차량입니다. 시트 컨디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등받이 부분 탄력성 다 살아있습니다. 자, 사이드로부터 어, 여기 안쪽으로는 살짝의 오염이 확인되고 있네요. 주행 킬로수에 대비해서 탄력성이 상당히 우수한 모습으로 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시트 컨디션은 다 새것 같은 모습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죽 부분 완벽합니다. 퍼펙트한 모습. 하단으로 Prestige 등급이기 때문에 rear 몰딩 확인이 되고 있는데 색상의 밸런스를 상당히 잘 맞춰 놓으셨습니다. 예쁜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고, 자, 모든 버튼들 스크래치 확인되지 않습니다. 손잡이 부분 큰 사용감 없고요. 중간으로 내려오겠습니다. 사운드 프리미엄 사운드입니다. 렉시콘 확인되고 있고, 자, 바닥 부분 큰 스크래치 확인되지 않고 사이드로 찍힘도 발견되지 않고 우수한 모습입니다. 자, 지금 시동을 제가 켜놨었어요. 그래서 시동 끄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Lights across the skies.
이쁘죠? 계기판에서 뭐 경고등이라든가 경고 메시지라든가 뜨는 사항 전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킬로수부터 먼저 오픈해 드릴게요. 자, 십이만 이천칠백칠 킬로미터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중고차에서 한 달 이천 킬로미터 이내 성능 보증해 드리고 있으니까 마음 편안하게 살펴봐 주셔도 좋겠고, 아시잖아요. G 구십이잖아요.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laughs> 주행의 시작은 십만 킬로미터 이상부터 <laughs> 감가 다 받고 타기. <laughs> 그 작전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전면부터 보겠습니다. 핸들 부분 스크래치 확인되지 않고 퍼펙트합니다. 핸들의 좌측으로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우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확인되고 있고 미세한 스크래치도 없어요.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으로 확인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의 좌측입니다. 램프 조절과 축구방, 차선 이탈 티씨에스, 하단으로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 전차 파킹 브레이크까지 빵빵한 옵션으로 이쪽으로 모여있고, 아, 위쪽으로 또 제가 좋아하는 컬러로 확인이 되고 있네요. Ambient light 우수한 모습으로 확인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있을 거 다 갖추고 있어야죠. 대형 세단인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되고 있고, 자, 대시보드 상태 컨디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어요, 없어. 진짜 요만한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실물로 보셨을 때 아유 차 진짜 깨끗하다, 아유 차 잘 샀다, 싸게 잘 샀다, 이런 느낌 강하게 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 오늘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전면으로 보시면 와이드 공조 스크린 확인되고 있지요. 자, 메뉴 올바르게 어, 터치감 굉장히 부드러운 모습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으로 속삭이면은 좀 짜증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간략하게라도 확인을 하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아래로 내려오겠습니다. 경고등과 아날로그 시계, 송풍구 이 구 퍼펙트하고 깔끔한 모습. 자, 미디어 트랙 버튼들도 스크래치 발견되지 않고 있네요. 자, 하단으로 바로 살피겠습니다. 온도 오르고 내리고 지금 내부 따뜻해요. 히터 작동 잘 되고 있으니까 걱정 없이 살펴봐 주시면 좋겠고요. 바람 세기까지 모두 퍼펙트하게 깔끔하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기어봉이 또 스크래치가 없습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옆쪽으로 보시면 카메라 view와 전후방 감지 센서, stop and go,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다섯 가지 확인되고 있고, 덮개가 덮었을 때 우선 컨디션이 이렇게 깨끗한 게 좋잖아요. 아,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좋은 모습입니다. 자, 문 스르르 부드럽게 오픈 잘 되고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깔끔하게 확인 잘 되고 있습니다. 디아이에스 감도, 자, 제 손이 돌아가는 대로 어 굉장히 부드러워요. 작동감 좋은 모습입니다. 자, 하단으로는 열선과 통풍 반대쪽도 모두 우수하고 핸들 열선까지 퍼펙트한 발광력 자랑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컵홀더 깔끔하고 스르르륵 또 문 닫았을 때, 자, 리얼 우드 몰딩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취향 저격 <laughs> 차량입니다. 생활 스크래치도 확인이 안 되네요. 좋은 모습이고요. 차키는 이렇게 전자키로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 armrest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고 퍼펙트한 모습. 문 부드럽게 오픈 잘 되고 내부도 깔끔합니다. 자, 조수석 walk-in 시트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깨끗해요. 깔끔하고. 자, 반대쪽 도어 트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스크래치 없어요. 깨끗해요. 지금까지 제가 살펴본 바로는 우선은 이 운전석 쪽 시트, 근데 구십 퍼센트 이상의 모든 차량이 다 사용감이 있잖아요. 이 부분 빼고는 지금 사용감이 많지가 않다. 그렇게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side view를 안 봤네요. 자, 좌측의 모습입니다. 투명성 좋은 모습, 우측의 모습도 선명한 화질로 잘 확인되고 있고요. 자, around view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의 모습입니다. 양측방까지 완벽하고 퍼펙트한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고, 자, 전방의 모습입니다. 전방까지도 깨끗해요. 깔끔하고 기능에 문제가 전혀 확인이 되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A필러부터 위쪽으로 올라옵니다. 위쪽은 초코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어서 있어도 안 보여요. 자, 전면으로 sun visor light 우수한 모습.
반대편도 sun visor 라이트 깔끔하고 좋은 모습으로 확인 잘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오버헤드 패널 확인되고 있습니다. 라이트 점등 상태 깔끔하고 퍼펙트하고, 자, 이 차량은 또 어쨌든 썬루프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썬루프 이음소리 없이 퍼펙트하게 깔끔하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이었고요. 자, 이 대형 세단 G 구십 썬루프를 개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멋있는 모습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내부 실내가 블랙이 아닙니다. 브라운 컬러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썬루프의 개방감을 더욱더 화사하게 느껴볼 수 있는 좋은 장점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썬루프 닫아보도록 할게요. 작동 전혀 전혀 문제가 발견되지 않고 깔끔합니다. 밖에는 굳이 확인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껌껌해요. <laughs> 초코브라운이라 껌껌해. 완벽합니다. 자, 제 마음에 쏙 드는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가격이 진짜 좋다는 거죠. 자, 이제 제가 바로 이 열로 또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숑! 자, 이 열석 ghost door closing입니다. 굉장히 우수하고 좋은 모습. 짜자자잔, 이 열의 문을 오픈을 했습니다. 자, 이 열석은 거의 사용감이 많지가 않아요. 쪽으로 살짝의 오염 한 군데 확인되고 있으니까 이 부분만 참고 부탁드리겠고, 그 외적으로는 사용감이 거의 없는 컨디션이라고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트림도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캐치해드릴 부분이 없기 때문이고요. 완벽한 트림의 모습 확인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프레스티지 등급이어야 자, 이렇게 화려하고 멋있는 모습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은 컴포트가 올라가 있었잖아요. 제가 일부러 내리지 않았어요. <laughs> 짜잔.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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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laughs> 자, 컴포트 내려봤습니다. 자, 이제 진짜로 프레스티지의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듀얼 모니터 제가 작동 먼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동 전혀 문제 없고요. 반대쪽도 작동 전혀 문제 없습니다. 듀얼 모니터가 작동이 되면 자, 이렇게 멋있고, 이거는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멋있다라는 말밖에는 지금 떠오르는 게 없습니다. 굉장한 실내 내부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컴포트입니다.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완벽한 모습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열선, 통풍, 열선 모든 버튼들 이상 없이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람 세기입니다. 좋은 모습, 온도도 오르고 내리고 깔끔하고 디아이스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오디오 조정만 되는 게 아니라 듀얼 모니터까지 조정이 같이 가능하죠. 자, 양쪽 다 이상 없이 확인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 자, 옆쪽으로는 자, rest 기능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rest 지금 복귀를 시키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빠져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깔끔해요. 좋아요. 어쩐지 굉장히 편안했어 <laughs> 들어왔는데. 자, rest가 작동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러네요. 자, 반대쪽 rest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열에서 자, 움직여주고 공간을 만들어주고 있고, 이 열에서도 시트가 사람의 요추에 편안한 과학적인 각도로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너무 좋아요. 자, 이거 생각보다 굉장히 편안한 기능이기 때문에 잘 활용하셔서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뒤쪽 armrest 확인합니다. 깨끗해요. 우수하고 문 부드럽게 오픈 잘 되고 내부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 도어 trim도 뭐 별다른 사항 확인되고 있지 않고 있고요. 사이드 커튼입니다. 사이드 커튼은 프레스티지니까요. 당연히 전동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위쪽 거울 라이트 부분 우수하고요. 반대편도 작동 이상 없이 깨끗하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전면으로 송풍구에서도 지금 바람 따뜻하게 잘 나오고 있고 하단으로 십이 볼트 단자 두 개 고장 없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 열까지 컨디션 세세하게 다 살펴보셨습니다. 어떻습니까? 멋있죠? 굉장히 새끈하죠? <laughs> 하지만 가격은 진짜 미친 가격이에요. 이거는 <laughs> 정말 좋은 가격입니다. 자, 이제 제가 트렁크 부분 컨디션까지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슝. 교환이 없는 자기 본연의 바디를 품고 있는 G 구십 rear 쪽으로 나왔습니다. 자, 위쪽 썬팅 부분부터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뜸 전혀 발견 안 됩니다. 깨끗하고 좋은 모습이고요. 트렁크 lid 쪽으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lid 쪽 어우, 작은 콕도 확인이 되지 않고 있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펄감도 상당히 우수한 모습, 단 스크래치도 많지가 않아요. 굉장히 우수하고 좋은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두 줄의 tail lamp G 구십의 상징입니다. 점등 상태 매우 우수한 모습. 자, 반대편도 습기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으로 정상적인 기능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하단으로는 포더블유디 사륜구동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 자, 제네시스 엠블럼 스크래치 없이 깔끔합니다. 자, rear 범퍼 쪽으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범퍼 쪽, 어우, 하단에 몰딩까지 깨끗하고 플라스틱 라인들 쪽까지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모습입니다. 자, 머플러 손 대봐서 어, 과열되는 모습 없고요. 자, 내부 안쪽으로 어, 순환을 <laughs> 굉장히 건강하게 잘해주고 있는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잠깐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성능을 보고 또 자체적으로도 누유 부분, 자, oil pan 같은 중요 부위는 또 이 차로 저희가 점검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세 누유에서 큰 걱정 없이 살펴봐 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드럽고 이음소리 없고 깔끔합니다. 자, 배터리가 있는 내부 공간입니다. 큰 먼지 쌓임 확인되지 않고, 자, 하단 쪽으로, 자, 신차 출고 때 저런 스폰지 부분이라던가 아니면은 silent 패드 쪽 요런 부분 확인을 하면은, 자, 거짓말을 하나 안 하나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 이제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드럽고요. 어, 마무리 소리까지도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대형 세단 구매를 할 때 정말 근본적으로는 차량이 다들 좋아요. <laughs> 엔진, 미션 건강하고 튼튼하고 대부분은 다 좋습니다. 운이 없을 때를 대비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중고차를 좀 이렇게 세세하게 살펴보시는 걸 텐데요. 물론 중고차이고 킬로수가 있기 때문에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마음고생은 하지 않을 차량이라는 것 정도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의 가격입니다. 전국 최저가입니다. 자, 좋은 조건으로 앞으로 마음고생하지 않을 좋은 차량, 많은 킬로수를 앞으로도 충분히 주행하실 수 있는 건강한 차량입니다. 자, 오늘 이 차량 마음에 드셨을까요? 마음에 드셨다면 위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 전화 편하신 걸로 주세요. 제가 직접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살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애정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